2025년 9월 고2 모의고사 21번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자, 거울 뉴런은 아이고, 공감의 하드웨어다. 거울 뉴런. So, what would make more sense than to look and see which animals possess these cells? 자, make sense 하면 일리가 있다, 타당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무엇이 더 타당하겠니? 더 타당하겠니? 뭐보다 to look and see, 보는 것보다입니다. 뭐를? 어느 동물이 이러한 세포들을 포함하는지를 to look and see, 살펴보는 것보다 더 무엇이 타당하겠니? 자, 그래 한번 살펴보자는 얘기죠. 공감의 하드웨어다, 거울 뉴런은. 자, this is exactly where modern research now stands. 이게 exactly 정확하게 주 동입니다. 자, 이게 의문사겠죠. 아, 의문사라기보단 관계 부사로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관계 부사. 현대의 연구가 지금 stand 서다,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지금 현대 연구가 있는 곳이 바로 여기다. 지금 위치가 여기란 소리예요. 모든 리서처들, all researchers know so far. 아, 자, 지금까지 연구자들이 알고 있는 이 모든 것은 바로 이다. Is that 뭐다? 유인원들이, apes가 유인원이에요. 유인원들이 거울 뉴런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자, 거울 뉴런은 얘들아, 이게 결국에는 공감의 하드웨어예요. 즉, 공감을 한다는 건 거울 뉴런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걸 이해한 상태에서 지금 이 문장이 이해돼야 돼요. 자, 지금까지 모든 이제 연구를 했던 거, 그 결과가 어땠냐? 유인원이 거울 뉴런이 있더라. 그러면 이 말인즉슨 뭐예요? 유인원이 공감 능력이 있는 애다 이 얘기죠. 유인원은 공감 능력 있어요.
오케이? 자, 지금까지 조사한 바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We still need to test to see which other species are like us in this respect. 자, 우리는 여전히 테스트를 할 필요는 있다. 어느 다른 종이 우리와 같은지 이런 점에서. 자, 여기서 말한 이런 점에서는 뭐야? 아, 공감 능력 있는 점. 이, 즉 다른 종들 또한 우리처럼 공감 능력이 누가 있냐 이 말이죠. 과학자들은 종종 publicly, 요게 공공연하게 speculate 추정해왔다, 추측해왔다, 생각해왔다. 아이고, 추측하다. 과학자들은 공공연하게 추측하기를 우리는 surprises here 여기에서 놀라움을 예상할 수 있다, 예측할 수 있다. 그러면 다른 종들 또한 어쩌면 공감 능력이 있을 수 있다는 걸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은 assume that 뭐라고 가정하냐면 어디에 살아요? 무리 속에서 혹은 큰 그룹 사이에 있는 동물들 있죠. 큰 그룹에 있는 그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동물이 비슷한 뇌 기제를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슷한 뇌 기제란 공감 능력이 있는 뇌 기제를 말하겠죠? 공감 능력이 있는 뇌 기제를 가지고 있다는 거다. Because 왜냐면 자, 사회적 단위가 사회적으로 된 단위, 그러니까 무리 속에서 사는 걸 사회 활동을 한다 그러죠. 사회적인 이 단위 자체가 only if 뭐뭐일 때만 function 기능하거든. 자, 어떨 때 사회적 기능이 이제 사회적 단위가 돌아가냐면 기능이 하냐면 이 개별 개체 individual들이 see things from the perspective of others in a group. 그 그룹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관점에서 무언가를 사물이나 주변 상황 돌아가는 걸 see 볼 수 있어야만 사회적 기능이 돌아가고요. 또 feel what they are feeling. 자, 그들이 느끼는 것. 여기서 they는 다른 사람들 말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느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병렬 볼까요? 개별 개체들이 can see things. 자, 볼 수 있어야 되고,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부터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여기 can 생략됐죠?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이 느끼는 것을. 즉, 이 한 줄이 말하는 건 뭐예요? 사회적 동물들, 사회 속에서, 무리 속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은 남들이 느끼는 걸 느끼고, 남들의 관점으로 보고 하는 게 결국 뭐야?
여기서는 무리 속에서 사는 사회적 동물들은 공감 능력이 있다는 거죠. 즉, 거울 뉴런 있다는 걸 얘기한다. 요런 느낌입니다. 계속 갈게요. 나는 이제 금붕어를 한 마리를 보는데 이 금붕어가 우리한테 꼬리를, 아, 꼬리가 아니라 지느러미를 waving 흔들고 있어요. 지느러미를 흔들고 있는 이제 금붕어 한 마리를 보는데 as an animal. 자, 이게 어떤 동물이냐? tightly knit group입니다. 이게 결속된 무리. 되게 타이트하게 결속돼 있는 무리. 무리 지어서 다니잖아, 금붕어가. 그렇게 이동하는 이 동물로서 그것은 이 아이디어의 배에 타 있다. 자, 이 아이디어가 뭡니까? 쌤이 뭐다? 이거 얘기하는 거죠. 요거의 의미 말하는 겁니다. 이 아이디어의 배에 타 있다. 이 아이디어에 이제 해당되는 애다 이 얘기죠. 이 아이디어의 배에 타 있다는 얘기는 여기 보면 on board 이게 배에 올라탄, 만약 비행기면 비행기에 올라탄 이런 내용이잖아. 그러니까는 이 아이디어, 즉 무리 속에 사는 사회적 동물은 공감 능력이 있다는 이 생각에 배에 올라타 있는 애고 적어도 그렇진 않다 하더라도 alongside 이게 나란히거든요. 그 배와 나란히 수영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결이다. 거울 뉴런을 소유할 가능성이 있다. 얘가 잠재적 가능성이 있다. 금붕어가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주제 한번 적어볼게요. 자, 주제. 공감 능력이 있는 사회적 동물이 거울 뉴런을 소유할 잠재 가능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오른쪽에 그 파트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요 두 문장까지, 요까지는, 아이고, 요까지. 자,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거울 뉴런은 요거 내용입니다. 거울 뉴런은 공감의 하드웨어고 유인원이 공감 능력이 있다. 요 내용 정리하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요 내용이 첫 번째 1, 2, 1, 2번에 해당한다. 자, 그 다음에 요 3번에 해당하는 내용, 3번과 요 4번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다른 종들도 그럴 수도 있다 그랬죠? 다른 종에 대한 거울 뉴런의 소유 검증 필요. 자, 소유했는지 아닌지 검증이 좀 필요하다. 자, 그 다음에 5번 문장까지요. 5번 문장. 길다, 길었다. 그죠? 요네요. 요렇게. 요 내용은 바로 요 부분. 쌤이 아까 표시했던 거 요거 이렇게 화살표 날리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에 있는 요 내용 6번, 7번 문장은 뭐라고 정리하면 되냐. 금붕어 사례를 들고 있어요. 금붕어 사례. 자, 그래서 금붕어는 어때? 거울 뉴런을 소유했을 잠재 가능성이 있죠. 왜냐면 얘는 무리 생활하니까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쌤이 여기서 이제 전체적으로 물어볼 거. 쌤이 뭐를 물어볼 거냐면은 여기 오른쪽에다 여기 적을게요. 보라색으로 적겠습니다. 자, 만약에 묻는다면 뭐라고? 사회적 동물이 공감, 뇌, 작동 기제를 가질 가능성이 있는 이유. 그러니까 얘가 그 작동 기제가, 뇌 작동 기제가 공감하는 걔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려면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 얘들이 사회적 동물이 있는 이 사회적 단위 자체가 이 개인이 집단 내에 다른 이들의 관점에서 사물을 보고 또 어떻게 하자 그랬죠? 그들이, 즉 다른 이들이 느끼고 있는 것을 자기들도 느낄 수 있어야만 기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기능을 사회적 단위 자체는 기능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잘 돌아가고 있다는 건 결국 공감 능력이 있어서 그 다른 사람의 그 마음도 느낄 수 있고 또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 사물을 바라볼 수 있다. 그러니 결국 사회적 동물은 공감 능력이 있는 뇌 작동 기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정리하는 거 내겠습니다. 됐죠?
필기 끝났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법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깨끗하게 싹 다 지울게요. 자, 갑니다. 자, 첫 번째 어법 들어가요. 1번. 자, 의주동 있었죠? Which animals possess? 의주동 어법 1입니다. 자, 어법 2는요. Where입니다. 여기가 현대 연구가 있는 곳이다. 서 있는 곳이다. 곳 해서 2번 관계부사입니다. 자, 3번 바로 접속사 that. 자, 주어가 요렇게 꾸민 all이 주어고 동사고 이제 보어를 나타내는 명사절 이끄는 that 접속사 that이다. 요것은 3번. 자, 4번 의주동 또 나오죠. Which other species are like us? 아, like는 빼고 이렇게. 그래서 요게 4번입니다. 자, 5번. 많은 과학자들은 추정한다. 뭐라고? 접속사 that 나왔죠. 요거 5번입니다. 자, 6번 볼게요. 그들은 가정합니다. 뭐를 또 접속사죠. 접속사 that 6번 하고요. 자, 여기 나오는 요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 that입니다. 뒤에 live 동사 왔죠? 동사 앞은 주어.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 7번이요. 아, 미안합니다. 이거 7번 아닙니다. 여기 왜 7번 표시를 안 했지? 5, 6 접속사 두 개 이제 주격관계 했고, 자, 7번은 여기 보면 병렬 나와요. Can see and can feel. 자, 요렇게 병렬이죠? 요게 7번. 8번이 적어도 수영하고 있는 요렇게 8번. 자, 그건 그 생각이라는 배에 타고 있다. 그 생각과 동일하다. 혹은 그 배와 나란히 수영하고 있다. 이렇게 8번. 자, 그 위에 정리할게요. 자, 정리하면 어법이 몇 개? 8개고요. 그리고 자, 질문할 겁니다. 뭐라고? 사회적 동물이 공감 뇌 작동 기제를 가질 가능성이 있는 이유를 묻겠습니다. 왜 사회적 동물이 작동 기제, 공감 작동 기제를 가지고 있느냐? 오케이, 21번 수고했어요. 22번에서 만나겠습니다.